혹시 비타민C를 매일 챙겨 드시면서도 왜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지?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사실 많은 분들이 비타민C를 잘못된 방법으로 드시고 있습니다. 저는 오랫동안 환자분들을 만나오면서 놀란 점이 하나 있습니다. 건강을 위해 비타민C를 꾸준히 먹는데도 피로가 그대로거나 속이 쓰려서 중단하는 분들이 정말 많다는 겁니다. 그 이유는 얼마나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에 있습니다. 비타민C는 수용성 비타민입니다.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음식이나 보충제로 섭취해야 하죠. 면역 기능을 높이고 피부의 콜라겐을 만드는 데 필요하며 혈관과 뇌 건강, 간 기능에도 도움을 줍니다. 문제는 이 비타민C가 산성 물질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공복에 먹으면 위를 자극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. 특히 위가 약한 분들은 공복 복용 후 속쓰림을 경험하기 쉽죠. 또 하나 흡수율의 문제도 있습니다. 비타민C를 이천 밀리그램 한 번에 먹으면 실제로 흡수되는 양은 오백에서 육백 밀리그램 정도밖에 안 됩니다. 나머지는 소변이나 대변으로 배출돼 버리죠. 그래서 한 번에 많이 먹는 건 낭비일 뿐 아니라 장에 부담을 줄 수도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? 핵심은 나눠 먹는 것입니다. 비타민C를 복용하면 혈중 농도가 세 시간 정도 뒤에 가장 높아지고 그 뒤엔 빠르게 떨어집니다. 즉 하루 한 번 이천 밀리그램을 먹는 것보다 아침 저녁으로 천 밀리그램씩 두 번 나눠 먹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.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혈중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죠. 현실적으로 세 시간마다 챙겨 먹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여섯 시간 간격, 즉 아침 식사 때 한 번, 저녁 식사 때 한 번을 권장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언제 먹느냐입니다. 비타민C는 식사 도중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식전에 먹으면 위가 자극받고 식후엔 흡수가 떨어질 수 있지만 식사 중간 밥을 절반쯤 먹었을 때 드시면 음식이 비타민C의 산성을 완충해 주기 때문에 속쓰림이 훨씬 줄어듭니다. 게다가 다른 영양소와 함께 있을 때 흡수도 더 잘 됩니다. 그럼 얼마나 먹는 게 좋을까요? 우리나라 권장량은 하루 백 밀리그램 정도인데 솔직히 그건 괴혈병을 막는 최소량일 뿐입니다. 최적의 면역력과 항산화 효과를 기대하려면 천에서 이천 밀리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. 동물들은 대부분 스스로 비타민C를 만드는데 그 양을 사람 체중으로 환산하면 하루 이천에서 삼천 밀리그램 정도가 됩니다. 자연이 우리에게 이 정도는 필요하다고 말해주는 셈이죠. 형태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볼까요? 요즘은 정제, 캡슐, 가루, 리포조말 형태까지 정말 다양합니다. 저는 가루 형태를 가장 추천드립니다. 흡수가 빠르고 첨가물이 적고 양 조절이 쉽기 때문입니다.
단, 신맛이 부담스럽다면 주스나 요거트에 섞어 드셔도 됩니다. 리포조말 형태는 흡수율이 높다는 장점이 있지만 대부분 소장에서 다 흡수되어 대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효과는 줄어든다는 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리포조말 제품을 드신다면 하루 한 번 정도만, 나머지는 일반 비타민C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비타민C는 수용성이라 과량 섭취해도 대부분 소변으로 배출됩니다. 그래서 비교적 안전한 편이지만 그래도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첫째, 속쓰림이 있다면 식사 중에 드시거나 완충된 형태인 칼슘 아스코르베이트 제품을 선택하세요. 둘째, 설사가 난다면 양이 과한 겁니다. 몸이 허용할 수 있는 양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. 셋째, 신장 결석이 걱정된다면 물을 충분히 드세요. 비타민C가 옥살산으로 대사될 수 있지만 하루 이 리터 이상 물을 마시면 위험은 거의 없습니다. 비타민C는 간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. 항산화 작용으로 간세포를 보호하고 해독 작용을 도와줍니다. 특히 지방간이나 만성 피로가 있는 분들에게는 좋은 보조제가 될 수 있습니다. 단, 간 질환이 있다면 처음부터 고용량으로 시작하지 말고 하루 오백 밀리그램 정도부터 서서히 늘리세요. 또 한 가지, 흡연자나 스트레스가 많은 분은 더 많은 비타민C가 필요합니다. 담배 한 개비당 약 이십오 밀리그램의 비타민C가 파괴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스트레스가 심할 때도 코르티솔 합성에 비타민C가 사용되기 때문에 소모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최소 이천 밀리그램 이상을 권장합니다. 정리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한 번에 많이 먹지 말고 나눠서 먹는다. 두 번째, 식사 중간에 먹는다. 세 번째, 하루 천에서 이천 밀리그램 정도 목표로 한다. 네 번째, 물을 충분히 마신다. 다섯 번째, 무엇보다 꾸준히 한다. 비타민C는 하루 이틀 먹어서 효과를 보는 영양소가 아닙니다. 몇 주, 몇 달 꾸준히 섭취해야 몸이 변합니다. 피로가 줄고 피부가 맑아지고 면역력이 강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. 여러분, 건강은 거창한 변화보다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. 비타민C를 제대로 먹는 것, 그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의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오늘 이 강연이 여러분의 건강 습관을 바꾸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